우리 기억 저장소 우리 국장님 최강희 어머님 만났습니다. 최강희 어머님 추석에 뭐 하세요?
저요? 추석에 뭐 할까요? <laughs> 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번 그 연휴가 좀 긴데 우리 기억교실 운영이 어떻게 되는가 좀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아, 어, 단원고 사일육 기억교실은 연중 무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긴 연휴 동안에도 기억교실을 개방을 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마땅히 코로나로 인해서 가실 데가 없으니까 교실을, 단원고 사일육 기억교실을 한 번씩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실에 오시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책상에 사일육 기억 저장소에 있는 자료로 큐알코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일육을 기억하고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있으니까 오셔서 아이들 큐알코드, 책상 위에 있는 큐알코드도 보시고 단원고 사일육 기억교실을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 뜨니까 그죠.
네.
들어가서 보시면은 고은이의 이제 카메라 감독이 이제 희망이었다. 나중에 되고 싶은 거였다 나오고, 어, 약전 같은 경우에는 약전 책자에서 한고은 학생 것만 따가지고 지금, 어, 읽어보실 수 있게끔 피디에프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고은이 글자를 볼 수 있고 또 이제 메모 이렇게 저장소에 수집된 자료 중에서 기록이 남아있는 것들 위주로 해서 지금 올려진 상황이거든요.
네. 네.
자료가 많이 수집되면 될수록 이쪽에서 만들 수 있는 컨텐츠가 많아지니까 이제 근데 좀 부모님들이 적극적으로 해주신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삼 번까지 나갈 수 있게끔 자료가 많은데, 그렇지 않은 이제 아이들은 또 자료가 없어서 조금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어 이제 캐리커처하고 이제 여기 단원고에 있을 때 존치 교실, 그리고 약전 추모 앨범, 이렇게 고은이의 꿈까지는 순서는 똑같이 하는데 이제 없는 친구들은 이제 몇 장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료가 많으면 이 교실에 계시는 분들이 할 일이 더 많아지는 건데 많아도 자료도 좀 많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 그죠?
네, 일을 많이 주시면 그렇죠.
네, 되겠지 뭐.
네.
하여간에 예, 우리 문화팀장님 문화철도 분위기에 열심히 해야 돼.
일을 많이 시켜주시면 좋죠. <laughs>
올라가셔서 그러면.
교실에 와서 그냥 여기 이거 이 큐알코드를 찍으면
네. 찍고, 예, 거기서 뜨는 화면 그냥 한번 이렇게 쳐주시면,
찍고 뜨는 화면에 한번 클릭 톡 치면 태민이에 대해서 올라가 있는 정보, 가지 여기 들어있는 정보가 다 이제 나오는 거고.
예, 그러면 지금 보시는, 예.
오케이. 어, 참 너무 좋다. 음.
그래서 요번에 명절 때는, 예, 전 모든 가족분들이 그냥 오시면 아이들 그냥 바로 보실 수 있고, 또 명절 맞아서 또 오시는 분들도 이, 요게 없으면 이제 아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수단이 좀 제한적이니까 이제는 요거 보시고 여기 왜 큐알이 있지? 하고 찍으시면 다 같이 보실 수 있는 거죠. 예.
그 자료 같은 거는 뭐 부모님들이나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 아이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좀 많이 수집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이게 뜨는 거잖아요. 그냥 누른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정보를 넣어놔야 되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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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만약에 진짜 주심, 주셔서 저희가 올려놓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기억할 수 있는 거라서 제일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대한 모아서 놓은 게 지금 이 화면입니다.
아, 아, 눌린 거? 네. 그냥 뭐 근처에 갔더니 이런 여기 앱 브라우저 열기, 예, 요거를 눌러주시면, 아, 희생자를 기억하며 우리, 어, 기억교실에서 제가 한번 좀 읽어볼까요? 평생 태권도만 하면서 살고 싶은 태권소년 임경빈, 단원고 이공사이오. 네, 이 학년 사 반 이십오 번이란 얘기죠. 우리 경빈이에 대한, 아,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 좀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어허, 우리 경빈이가 어렸을 때 태어난 것, 예, 성장하는 사진들, 네, 이렇게 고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핸드폰을 열고 카톡에서 마이너스 부호를 열고, 오, 예, 바짝 갖다 대지 않고 근처만 가도 요렇게, 예, 뜨는군요. 한고은, 예. 에너지가 넘쳐 늘 창의적인 생각을 했고 아버지께 물려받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며 카메라 감독을 꿈꾸는 단원고 이공일삼칠 한고은. 에. 우리 고은이하고 카메라 같이 들면 좋을 건데. 네, 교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윤철, 남윤철 선생님 것도 제가 한번, 예, 카톡을 열어 들어가서 마이너스 부호, 네, 큐알코드 근처에 갔더니 우리 윤철 선생님, 네, 육 반 담임 선생님 남윤철, 제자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화의 의미를 주기 위해 반급훈을 만들지 않았던 육 반 담임 선생님 남윤철. 네, 윤, 남윤철 선생님, 예, 제 핸드폰인데요. 큐알코드 찍으니까, 예, 이런 것들이, 예, 추모 앨범도 있고, 예, 약전, 예, 좋은 세상을 앞서 사는 희망, 이런, 예, 요 부분이 조금, 예, 한 몇 초 시간이 흐르네요. 예, 우리 애기들을 살려야 해요. 그래서, 음, 제가 학교 다닐 때와는 출석부 많이 다르군요. 예, 저희는 커버가 에이쓰리 큰 그런 시커먼 커버였는데. 예. 선생님, 하늘에서 아이들하고 추석 명절 우리 재강이가 어디가? 재강아, 어디 앉아있냐? 잘 안 보이네. 어, 민재하고 짝이군요. 우리 재강이도 카메라를 혼자 하다 보니까 우리 재강이, 재강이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강아, 음, 마이너스 표시, 짠, 오. 자, 앱 브라우저로 열기. 네. 동물학자가 되길 꿈꾸고 언제나 동생을 먼저 챙기던 다정한 오빠 허재강, 단원고 이 학년 칠 반 삼십사 번. 예, 우리 재강이는 동물을 많이 좋아해 도마뱀을 키우며 미래에는 파충류 전문 동물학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예, 우리 사랑하는 재강이. 예. <laughs> 착한 놈, 씩씩한 놈, 행복을 주는 놈. <laughs> 재강아, 이제 추석이 며칠 안 남았네. 우리 재강이. 음, 허재강 보고 싶어. 예, 우리 재강이. 음, 예, 우리 제, 우리 여기 민주시민교육원 예, 기억교실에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은 나름 그래도 좀 자료가 많이 있어서 우리 모두 자료가 이렇게 좀 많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재강이 어머님 그거 당연히 보셨겠지요?
네, 저는 봤습니다.
아, 보니까 어때?
어, 저는 제가 기억저장소에 있지만 저도 많은 자료를 제 강의 걸 아직 기억저장소에 <laughs> 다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네야? <laughs> 어.
<laughs> 어, 부모님들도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자료를 많이 또 기억저장소에 가지고 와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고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아이들 책상에 오셔서 큐알코드를 열어서 확인할 수 있고 많은 시민분들이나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어, 공유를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집에 저처럼 쌓아놓지 말고 <laughs> 가지고 오셔서 같이 함께 아이들을 기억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이제 막 시작 단계니까 이제 나중에 점점점 공지가 되고 이제 서로, 어, 소통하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아이들 자료가 많이 종합적으로 모아지겠지요.
네, 그렇죠.
야, 오늘 보니까 어머님들하고 여기 우리 저장소 기억교실 계신 분들 수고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은데
아, 그렇죠. <laughs> 각자의 자리에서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성 아버님 또 사일육 티비로 알리시고 저는 또 기억저장소에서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기억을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요거는 편집 안 하겠습니다. <laughs>